구독과 좋아요. 아, 구독과 이 알람 설정까지.
구독과 댓글까지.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전주 seosunyaguesthouse 여행 책임자 느령입니다. 3월쯤에 제가 바로 이 방에 있는 요를 두꺼운 요로 업그레이드 시키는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침대 생활하시는 분들은 한옥에 대해서 경험해보지 못하다가 이 바닥 생활하는 거에 대해서 불편하다는 또 리뷰를 남겨주셨기 때문에 이번엔 제가 프레임이 없는 요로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꺼운 요로 업그레이드 시켰던 이 요를 해체해서 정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피는 당연히 빨아야 되겠죠. 매트리스와 매트리스 커버 세탁이 끝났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트리스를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이거는 이렇게 하는 소파베드예요. 소파베드. 아, 덥고 힘드네요. 아, 흰색 커버를 씌워 보겠습니다. 와! 드디어 했다. 자, 드디어 매트리스 세팅이 끝났습니다. 와, 이제 이거 진짜 어려웠어요. 저희 수고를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것보다는 그냥 저희 집 오셔서 편하게 주무시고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coughs> 먼지. 저희 집에 많이 놀러오세요.